안녕하십니까. 이번 주 화요일도 힘차게 달려보시죠. 저는 DJ 제니입니다. 이번 소디오에서는요, 영업 잔잔바리 꿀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이번 달에 신상품들 많이 나왔죠. 삼태노다, 안과질환보험이다, 뭐 줄기차게 나옵니다. 먹거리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우리 FF 여러분들 고객님께 다 안내하셨습니까? 아직이라고요? 내 고객 다나와를 들어가 보세요. 그런데 순이 엄마, 개똥이 엄마, 옆집 철수 등등 쫙 나올 텐데요. 띠리리 고객 동의 만료. 으아, 이거 어떡하지? 이 사람들 보험료 계산해보고 싶은데 할 수가 없네. 지금 와서 고객 동의 문자 보내기도 약간 민망한데 어쩌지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여기서 잔잔바리 꿀팁! 고객님께 제안하시거나 청약 단계일 때 이 한마디 더 해보시는 겁니다. 고객님, 저와 인연을 맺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리 고객님의 계약은요, 현 시점으로 체결이 되셨는데요. 소중한 우리 고객님의 정보는 저희 회사 전산에 90일까지만 저장이 되십니다. 따라서 고객님의 원활한 보험금 청구와 계약 조회를 위해서는요, 고객 동의를 90일마다 해주셔야 됩니다. 라고 말씀드리면 고객님이 생각할 때 고객 동의에 대한 거부감도 줄일 수 있다는 사실. 저는 이 방법을 예전부터 쓰고 있었는데요. 그래서 고객님들과 수시로 전화, 문자 주고받고 90일이 지날 때마다 고객 동의를 새로 받고 있습니다. 계약 마지막 단계에 한마디만 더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잔잔바리 꿀팁 두 번째! 고객의 기념일을 살뜰하게 챙겨라. 예전 제 고객님의 따님이 간호대학에 입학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뭐 그냥 지나가는 말로 저한테 자식 자랑하듯이 하신 말씀인데요. 다음에 제가 만나러 갈 때 노트, 필기도구, 형광펜, 포스트잇 뭐 이런 것들 사서 드린 적이 있습니다. 드릴 때도 그냥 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제 조카도 간호대학에 작년에 들어갔는데요. 필기할 게 엄청나게 많다라고 하더라고요. 우리 자녀분도 이 필기도구를 공부하시고 훌륭한 간호사가 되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. 아! 여기서 잠깐. 실제로 제 조카가 간호대에 입학했었냐고요? 물론 아니죠. 그냥 선물을 드리더라도 스토리텔링을 입히는 겁니다. 우리는 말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. 때로는 센스 있는 말 한마디와 행동이 모든 것을 좌우할 때도 있습니다.
저는 영업할 때 내가 고객이라면 이렇게 생각해보면서 상황을 바꿔서 항상 생각해보곤 합니다. 그러면 대개 답은 정해져 있더라고요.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. 상황을 바꿔서 생각한다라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? 네 글자 땡땡땡땡. 정답 소두성 카페에 남겨주세요. 오늘 선곡은 김건모의 핑계. 뮤직 큐!
지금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얘기로 난 핑계를 대고 있어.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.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. 네가 지금 나라면 넌 웃을 수 있니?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처럼 진담인 듯 건넨 그 한마디, 안개꽃 한 다발 속에 숨겨둔 편지엔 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 있어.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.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난 핑계를 대고 있어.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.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. 네가 지금 나라면 넌 웃을 수 있니? 혼자 남는 법을 내게 가르쳐준다면 농담처럼 진담인 듯 건넨 그 한마디, 안개꽃 한 다발 속에 숨겨둔 편지엔 안녕이란 두 글자만 깊게 새겨 있어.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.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난 핑계를 대고 있어. 이렇게 쉽게 네가 날 떠날 줄은 몰랐어. 아무런 준비도 없는 내게 슬픈 사랑을 가르쳐준다면 난 핑계를 대고 있어. Yeah. Yeah. Yeah.